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가 지난달 발매한 첫 솔로 정규 앨범 D-데이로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 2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지난달 페이스로 2위에 오른 방탄소년단의 지민과 함께 K-팝 솔로 가수로는 가장 높은 기록입니다. 빌보드는 현지 시간 1일 온라인 차트 예고 기사에서 D-데이가 14만 장 팔려 이번 주 2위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1위는 8주간 정상을 지키고 있는 미국의 컨트리 가수 모건 월렌의 One Thing at a Time이 차지했습니다. 빌보드 200은 실물 CD 등 전통적 앨범 판매량과 스트리밍 횟수를 앨범 판매량으로 환산한 수치, 디지털 음원 다운로드 횟수를 앨범 판매량으로 환산한 수치를 합산해 순위를 산정합니다. 슈가의 실물 앨범 판매량은 12만 2천 장이며 스트리밍 환산 수치는 12,500장, 다운로드 환산 수치는 5,500장이었습니다. 실물 앨범으로는 이번 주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앨범이 됐으며 올해 들어 네 번째로 가장 높은 주간 판매량을 기록했다고 빌보드는 전했습니다. 이로써 슈가는 빌보드 200 상위 10위 안에 든 방탄소년단의 세 번째 멤버가 됐습니다. 지난달 초 지민이 페이스로 이 차트 2위에 올랐으며 RM은 지난해 인디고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